다른 건 다 대패해도 맛에서만큼은 대승하는 대패 삼겹살을 600g 준비해주세요. 이 정도 양이면 맛있는 대패 삼겹살 볶음을 2, 3인분 만들 수 있습니다. 대파 한 대를 준비해서 손가락 길이 정도로 자른 다음에 굵은 흰대 부분은 다시 반으로 갈라주세요. 다른 채소는 빼도 되고 바꿔도 되지만 대파만큼은 꼭 들어가야 되는 중요 재료입니다. 대파의 맛과 향이 대패 삼겹살 볶음의 맛을 3층, 4층, 고층으로 올려줍니다. 볶음 요리에는 절대 빠질 수 없는 양파를 반 개만 0.5cm 정도 굵기로 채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양파에 뒤질세라 볶음 요리만큼은 당근 출석하는 당근을 40g만 골패 썰기로 얇고 길쭉하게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청양고추 2개를 어슷하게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좀 더 칼칼하면서도 매콤한 맛을 원하신다면 청양고추를 3개 그 이상 넣으셔도 좋습니다. 풍미를 더하기 위해 깐마늘 열알을 넣을 겁니다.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도록 반으로 잘라서 준비해주세요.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주세요. 먼저 양조간장을 3스푼 넣어주시고요. 고춧가루는 참석하지 못하는 고추장 몫까지 3스푼을 넣어주세요. 대패 삼겹살 요리인 만큼 다진 마늘도 1스푼 넣어주세요. 맛술 4스푼을 넣어서 양념이 너무 뻑뻑하지 않게 농도도 맞추고 잡맛은 없애고 단맛은 올려주세요. 부족한 맛을 채워줄 고향의 맛을 1작은 스푼만 넣어주세요. 굴소스 1스푼을 대신 넣으셔도 좋지만 오늘만큼은 대시 삼형제가 맛을 결정합니다. 대패 삼겹살, 대파, 그리고 다시다 꼭 기억하세요. 잘 섞어놓은 양념장은 잠시 옆에 놔두시고요. 웍을 뜨겁게 달군 후 준비해놓았던 대패 삼겹살을 다 넣어주세요. 반으로 잘라놓았던 깐마늘도 같이 넣어주시고요. 잡내를 잡아줄 후춧가루도 3꼬집 정도 넣어주세요. 역시 잡내 잡는 역할을 할 맛술도 2스푼 넣어주세요. 소주를 마시기 전에 미리 2스푼 정도 넣는 것도 좋습니다. 설탕 1스푼을 넣어서 씹을수록 고기에서 단맛이 우러나오게 해주세요. 불세기를 강불로 유지한 상태에서 볶아주세요. 바닥에 타지 않게 중간중간 잘 뒤섞으면서 대패 삼겹살과 마늘이 전체적으로 옅은 갈색이 될 때까지 튀기듯이 볶아주세요. 잘 볶아졌으면 체에 받쳐서 기름을 따라내주세요. 이렇게 기름이 오토바이 한 대 정도는 충분히 움직일 수 있는 정도의 양이니까 꼭 한번 걸러주시고요. 웍에 기름을 3스푼 정도 남겨놓은 상태에서 볶아진 대패 삼겹살을 다시 넣고 여기에 준비해놨던 양념장을 싹싹 긁어서 다 넣어주세요. 불을 켜고 지금부터는 불세기를 중불로 조절한 후에 대패 삼겹살에 양념장이 충분히 골고루 묻을 수 있도록 잘 볶아주세요. 양념이 잘 어우러졌으면 준비해놓았던 양파, 청양고추, 당근, 그리고 대파까지 모든 채소를 다 넣어주세요. 계속해서 불세기를 중불로 유지한 상태에서 파와 양파의 숨이 살짝 죽을 때까지만 볶아주세요.
양파의 아삭한 식감이 살아있을 때쯤 불을 끄고 참기름을 고소한 향만 날 수 있게 1작은스푼만 넣어주세요. 씹을수록 고소한 맛을 위해 통깨도 1스푼 넣어주세요. 통깨는 넉넉하게 2스푼을 넣으시면 더욱 좋습니다. 다시 한번 잘 섞어주시면 정말 맛있는 매운 대패 삼겹살 볶음이 완성됩니다. 밥 반찬과 술안주 어떤 것이든지 잘 어울리는 매운 대패 삼겹살 볶음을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제육볶음에서 느끼지 못하는 또 다른 매력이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